요즘 어떠신가요? 행복하십니까? 세상은 긍정적인 것을 좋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뭐 동의합니다. 부정적인 것도 부정 그 자체로 역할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개인의 삶의 질을 위해서는 긍정적인 것이 아무래도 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들 부정적일 때마다 부정적으로 내 삶이 흘러가게 두기보다는 긍정적으로 하자라고 마음을 다시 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지금 여기에 모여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많이 듣고 책도 읽고 노력을 해도 때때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그런 긍정을 위한 의식적인 사고가 무의식까지 매우 깊이 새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매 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고 깨끗한 결단을 내려서 변화된 나의 삶으로 거듭나고 싶기는 하지만 사실 내 마음 하나 바꾸는 것, 내 행동 하나 바꾸는 것은 참 어려울 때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무의식을 그대로 둔 채 의식되는, 의식하는 그 영역만을 바꾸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의식할 수 있는 영역이 일이라면 나머지 구는 무의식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떠올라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는 그런 생각들과 감정들, 이 모든 것들이 숨겨진 무의식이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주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런 무의식 속에는 아마 내가 할 수 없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 지난 어려움이 다시 반복될지도 몰라 라는 불안, 비교하는 마음과 끝도 없는 원망감 등등이 있을 겁니다. 대체로 지난 나의 환경과 배경들이 무의식에 그대로 각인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그 환경 속에서 있었던 주입과 암시가 나의 무의식에 뼛속까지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제가 해본 바로는 딱 두 가지의 접근이 있는데요. 끌어안고 밀어넣고입니다. 먼저 끌어안기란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모든 것을 아기처럼 끌어안아 주는 것입니다. 분별도 판단도 교정도 비판도 없이 그랬구나 하면서 있는 그대로 먼저 품어주는 것입니다. 왜냐면 분별과 판단, 교정과 비판은 다시 무의식에 각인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올라오는 것을 알아차리는 자각이 필요하겠죠. 이것이 명상의 핵심이라는 건 누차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무의식을 바꾸기 위해선 내 무의식이 먼저 수용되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밀어넣기란 말 그대로 무의식에 밀어넣는 겁니다. 나를 존중하고 사랑이 가득한 언어를, 나는 할 수 있다는 확언을, 스스로 갖게 해주겠다는 허용을, 제대로 쓰임 받겠다는 선언을 듣고 말하고 되뇌이고 손으로 써서 무의식에 끝도 없이 밀어넣는 겁니다. 이렇게 안팎으로 다가가는 건강한 무의식을 향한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늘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구십육 페이지 무의식 끌어안기 명상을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빙산이 하나 떠 있습니다. 그리고 물속으로 감춰진 아랫부분은 노출 부위보다 거대합니다. 물 윗부분은 의식, 그 아랫부분은 무의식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인생이란 자신의 무의식을 끌어안는 과정입니다. 아무리 정신을 차리고 모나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간다 해도 자기 안에서 부딪히는 마음의 갈등들은 다 무의식을 깊이 다루지 못해서입니다. 삶의 여러 상황을 통해 만나게 되는 인정하기 싫은 나의 모습들. 그러나 결국 그것도 나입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어서 지혜로워진다기보다 내 무의식의 영역을 받아들이게 되는 경험의 폭이 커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향한 그 여정의 궁극적 목표는 의식적인 연습을 통해 무의식을 끌어안는 것입니다. 긴 과정이 될 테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은 사랑과 화해, 성공의 언어를 나의 무의식에게 계속 건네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무의식 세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도 매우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외부 환경입니다. 왜냐면 안 건강해진 나의 무의식도 어떤 환경에 있던 많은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으면서 시작되었었으니까요. 때때로 우리가 하는 생각들과 고민은 단지 그곳에서 그 사람들과 있기 때문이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자신을 존중한다면 나에게 건강한 환경을 만들어주려는 의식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째, 주변을 긍정적인 감정으로 느껴지는 환경들로 정리하세요. 환경에서 오는 정보들이 편안하지 않고 어지럽다면 그로 인한 생각은 계속 무의식에 각인될 뿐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향기나게 하고 빛과 바람이 잘 들어오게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둘째, 소중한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과거와 미래에 걸려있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셋째, 나에게 올바른 장소와 사람, 시간, 그것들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편리한 세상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마 잘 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주변을 정리해서 환경을 바꾸고 어떤 환경에서도 내 마음을 바꾸는 능력도 동시에 개발이 되면 무의식을 변화시켜서 감정을 정리하고 결과적으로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생을 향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일상의 모든 순간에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무의식들을 바라보고 끌어안아주고요. 건강한 얘기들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나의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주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